아 이거 참 이거 와도 되나 이거 모르겠네.
아, 오셔도 됩니다. 만만원, 만만원.
진짜.
아.
예, 아니, 안녕하세요.
예.
저기 만만이라고 모바일 게임하는 그 아재입니다.
아니 근데 삼, 사십 대 그 시청자분들이 이 크루 방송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긴 하셔요.
모르죠 잘. 예, 민속놀이 하는 줄 알지. 판토 치는 줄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아, 좀 잘 감성이 안 맞구나. 아, 근데 이제 그 뭐냐 이동은 하실 줄 아세요?
<laughs>
그러니까 만만 방송만 보다가 합방이라는 것 자체를 알고 계세요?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래서 원래 합방할 때 보면은 보라 때 비번방을 키잖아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봉준이 방송으로 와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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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나한테 전화 와요. 야 비번 나한테 말해줘야지. 왜 비번을 잠가놨어? 나 그때 가입했잖아 그때. 이런 사람이 많아요.
아니, 아, 그래요.
카톡 와 나한테 비번 말해달라고.
아, 비번만 해달라.
아 돌아버리겠어.
아, 아, 형님 방송 들어가야 되는데 비번이 걸려져 있으니까.
방제는 봉준이 방송 오세요 써봤는데 돌아버리겠어. 감성이 안 맞아.
아니, 중요한 거는 뭐 그쪽이랑 이제 좀 약간 뭐 푸파 이런 건 안 할 것 같아요. 왜?
너 깔끔한 스타일이잖아. 철, 철 쪽하고 좀 다르잖아요. 용무 지금 벌레 먹기 싫어가지고 지금 고향 가 있어요. 철구가 부를까봐. 가면 또 가서 지금 다시는 벌레 못 먹겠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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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형님의 또 무기 중에 하나가 평창동에 지금 집이 있잖아요.
아침 막 써, 막 써.
제가 이제 좀 약간 만약에 이제 들어오신다라고 하면 이제 또 생각한 게 거기 집이 삼 대삼 이제 미팅식으로 좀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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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형님이랑 저랑 이제 좀 약간 어, 그러니까
막 써. 네 거야. 여기 빼, 빼, 빼. 얼마에 보증금 빼, 빼.
<laughs> 아니, 아니.
호이야, 잔디 깎기 준비해라.
그러면 이게 신입 이제 멤버들이 왔을 때 형님한테 이제 방송 감을 빌려서 좀 뒷방도 이게 한 일주일 체험해보고 뭐 이런 것도 상관없나요?
네. 와, 좋다.
아, 예. 제가 왜냐면 했었거든요, 제 집에서.
다리에 뭐 채워요? 겨울인지 여름인지도 모르게 시계도 안 주고 사식 넣어주면서.
아, 그거는 너무 올드보이고.
아, 그건 아니고. 아, 하, 학대인가?
아, 그거는 막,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저는 배를 달아놔가지고 예, 예, 예.
모스부호를
아, 배를 달아놔서 이제 누르면은 이제 바로 뛰어오게끔 이렇게 해놨거든요.
너무 좋죠.
아, 그럼 형님 한번 여쭤볼게요. 만약에 이제 리니지 하고 있다가 제가 와래요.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음, 우리 와야죠.
그러면 리니지 공성 전투 중에는요?
성 포기해야죠, 그거는.
<laughs> 예?
예, 예.
성을 포기한다고요?
아니 또 공성은 어차피 나, 제 없어도 또 들어 돌아가고 또 다른 또 이제 바지들이 있기 때문에.
예. 아니, 그리고 형님 그 그런 썰 좀 한번 풀어주시죠. 공성하다가 뭐 그 뭐냐 물 들어와
아, 예전에.
그거 모르시는 분들 좀 많거든요.
야, 전 제주도 출신이거든요. 리니지라는 거는 이월마다 공성을 내. 일주일에 한 번 성을 성을 따먹으려고 성 하나에 몇백만 원부터 몇천만 원 하니까. 근데 제주도에서 겜방에서 게임할 때인데 그때 이제 제주도는 태풍이 오면은 바다가 이제 물이 많이 쳐요.
아, 많이 이렇게 예, 예, 예.
파도가 높아요. 부산이니까 알 거 아니에요.
그 알죠, 알죠, 알죠. 예.
제주도 나 저는 이제 그 겜방이 좀 바닷가 옆에 있었어요. 방파제 옆에.
하필, 하필. 예.
어, 그래 또 태풍이 많이 불었어요. 하필 공성날인데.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파도를 때리고 물이 들어오는데 겜방으로 물이 들어와요.
거짓말 치지.
아 진짜로 바로 옆에 붙어있으니까 이게 막, 어 뭐야 또 물 또 들어오다 보니까 나중에 복숭아뼈가 차는 거야.
아니.
여기까지 차 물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나가는 거야. 왜냐면 게임하면 좆되거든 이거.
그렇지, 감전될 수도 있.
이거 피카츄거든. 바로 익어버리거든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바로 에어, 에어플라이 돼버리니까 야 우리 야 나가지 마.
어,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메인 게임방이었어.
아.
야 마우스 꽉 잡아.
아,
꽉 잡고 공성 지켰잖아.
아니,
그건 전설이야 지금도. 지금도 돌아. 물 들어오고 정전되는 막 찌찌 사람들 하는 거야. 형 막 뭐 오는데요? 그냥 해. 어.
같이 하시죠.
아 진짜로요? 아 진짜입니까? 이거 농담 아니고?
아니, 아 진짜, 아 제가 너무 영광이죠 형님.
아 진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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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씨발 진짜. 야 경리야. 야 밥 한 차려 오늘 한번 하자 아침에. 야 씨, 진짜야?
아니, 아니 형님, 아니 같이 하시죠 형님.
와 진짜. 아 진짜입니까?
아 진짜 같이 하시죠. 예. 아, 일단 이거부터 하시죠. 예, 이게 뭐냐면 공룡.
와 뭐야? 와. 아 고맙습니다. 야, 야 이거 벼, 벼예요 벼?
<laughs> 야, 똑같은 거예요 그거. 예, 예.
와.
자, 일단 사진 찍어주시고요.
와.
예, 예.
야 이거. 와 나 이거 계약하는 거죠 오늘?
잡으시고요. 자, 네, 계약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좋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챙겨가시고요.
고맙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니 형님 어떠 어떻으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아, 난 이렇게 될 줄, 나는 오늘 좀 약간 어디 일단 한번 얘가 써먹어 보고 조금 괜찮으면은 이제 뭐 나중에 오디션을 하겠구나 생각했거든요.
아, 네네네.
나는 이거 확정될 줄 몰랐어, 꿈에도. 아니, 뭐 언질도 없었고 일도.
음, 음. 근데 저는 정말 진짜 든든한 사람을 얻은 것 같아서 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난 진짜 열심히 할 거고 뭐 여러분들이 욕하면 욕하면 욕하는 대로 또 뭔가 피드백 받아가지고 또 수정을 하고 열심히 하는 또 이렇게 어, 나이 먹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네, 너무 말 많은 꼰대가 안 되겠습니다.
아, 형님 이거 들고 가시고 이거 복사본입니다.
와, 복사본을. 야, 이거 정말 일 년이죠?
예, 일 년입니다.
야, 그래요. 일 년 동안 아주 그냥 병신 되겠네, 이것도.
예, 어. <laughs> 열심히 해봅시다, 형님, 진짜로.
<laughs> 너무 열심히 할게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예, 아, 진짜 열심히 해봅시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네, 형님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형님들.
예. 아, 만만 형님. 아, 근데 난 너무 좋은데요? 어? 어? 잠시만.
어, 봉준아.
예, 형님.
아니, 그 카톡으로 연결시키려고, 형님. 너한테 할 말 있다는데, 조금?
아, 아 경리님이요?
어, 괜찮나?
아, 아, 당연하죠. 예, 예. 전화.
아, 카...
여보세요?
보안, 통신보안 들리세요?
아, 예, 통, 예, 통신보안입니다. 여보세요?
아니, 눈 깜짝할 사이에 이게 만만 씨가 상복을 막 기장을 막 함부로 찍고 막 왔던데요.
들립니다. 예, 형수님. 예. 예, 예, 형수님. 예. 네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철 쪽이 삼성이라고 치면은 제가 세계적인 기업 뭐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처럼 이쪽에 무엔터에 힘을 좀 실어드리려고 제가 그래도 나름 인맥과 좀 짠이 좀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완전 대기업으로, 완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제 모든 걸 걸게요.
예, 예, 형수님. 아, 예, 형수님. 예. 아이고, 형수님, 무슨 말씀.
네.
아이고, 형수님.
예. 그리고 그렇다고 제가 그러면서 뭐 우리 뭐 신랑을 뭐 이렇게 좀 대우해주라 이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냥 깔아 뭉개세요.
아. 아이고.
정신 좀 차려야 되니까 막내로, 나이는 숫자니까 그냥 막내로 깔아 뭉개서 좀 사람 좀 만들어주세요.
예, 형수님. 예, 예, 예. 아이고.
우리가 원래 강아지가 여덟 마리거든요.
예. 예, 형수님.
근데 사실은 아홉 마리예요.
어.
큰 개가 제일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 집 큰 개를 좀 가서 사람으로 좀 성장 좀 시켜주시고, 대신 제가 그 보답으로 진짜 알죠?
아, 만만 형님이 개구나. 예. 예.
글로벌 기업 성장할 수 있도록 무엔터가 제가 모든 걸 진짜 여태껏 이룬 모든 걸 다 바쳐서 후원을 해드릴게요.
아. 아, 너무, 아, 너무 든든합니다, 형수님.
뭐 야외 촬영지, 뭐 빠지, 빠지 다 있어요.
네. 아, 형수님, 근데 제가.
뭐 집 스튜디오? 그리고 저기 태국 치앙마이에도 또 있어요. 풀빌라.
아이고, 진짜.
그러니까 외국, 예, 좀 글로벌하게 뻗어 나가자고요.
아, 아, 예. 아, 형수님, 너무 고맙습니다.
예.
진짜 너무 든든합니다, 형수님. 아, 진짜.
화이팅 하시고요.
예, 화이팅입니다, 형수님.
네, 진짜 화이팅입니다.
들어가십시오.
빠샤!
화이팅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와. 아니, 근데 내가 알고는 있었거든. 근데 말은 안 했었는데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그런 느낌. 뭐 하시는 분이냐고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평창동에 땅이 많아요. 아, 근데 경리님이 좀 부동, 부동산 형수님이.
아, 다 알지 여기. 예, 어머니가 이 평창동 통장이었으니까.
아, 형님 결혼 잘하셨네.
아니, 잘 만났지. 어, 아, 완전 봉 잡았어.
와, 진짜요, 형님?
봉 잡았어. 난 쟤 없었으면 벌써 깜빡 가 있지.
와, 아.
뭐 토토나 뭐 프리서, 어, 비트코인 해가지고 벌써 들어가 있지. 어, 이기랑 같이 들어가지 나는. 사기쳐가지고. 어, 여자 잘 만나가지고 인생 핀 거야 나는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부동산을 엄청 막 이렇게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 얘들아, 사는 게 개같지?
정확하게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번에 빠지도 그냥 심, 심심해서 이제 오픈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뭐 그런 느낌인데.
<laughs> 내 얼굴도 개같지 뭐야.
아멘.
근데도 부자가 됐다. 세상은 공평한 법. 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것이다.